안녕하세요. 아이디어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선풍기를 꺼내야 할 날씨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차는 날개 없는 선풍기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날개 없는 선풍기의 새로운 아이디어, 오늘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그럼 날개 없는 선풍기의 원리부터 보고 아이디어를 설명해 드릴게요.
2021년도 벌써 절반이나 지나 점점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름하면 선풍기를 빼놓으면 섭한 계절이죠. 오늘은 선풍기, 그 중에서도 독특한 날개 없는 선풍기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선 기존의 선풍기를 한번 보고 가시죠. 기존의 선풍기는 크게 조작부, 전동기, 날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전동기에 전기가 흐르게 되면 회전하는 날개의 경사면으로 인해 선풍기 뒤쪽에 있던 공기가 선풍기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이 공기의 흐름으로 인해 바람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와는 달리 날개 없는 선풍기는 하단부 받침대 내부에는 비행기의 제트엔진과 같이 바깥 공기를 빨아들이는 모터와 날개, 그리고 상단 고리 부분에는 내부가 비어있고 안쪽이 비행기 날개와 같이 곡면으로 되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곡면은 고리 안쪽의 공기의 압력을 바깥 공기의 압력보다 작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베르누이의 원리, 즉 공기 같은 기체는 빠른 속도로 움직이면 압력이 작아진다는 원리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는 공기의 특성을 이용하여 모터에서 끌어올린 공기를 고리에 있는 틈으로 내보내 고리 안쪽에 있는 공기의 흐름을 빠르게 만들어 고리 바깥 공기가 고리를 통과하게 만드는 강한 기류를 생성하게 되는데요. 이 강한 기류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바람인 것이죠. 이 공기의 양은 하단 받침대에서 빨아들이는 공기의 약 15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날개 없는 선풍기의 원리 잘 보셨나요? 아이디어 설명을 보기 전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이번 아이디어는 날개 없는 선풍기의 모터와 원리를 창문에 설치하는 아이디어입니다. 자, 그럼 응용 영상 보러 가시죠.
날개 없는 선풍기는 날개 있는 선풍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안전하고 에너지 효율이 좋으며 베르누이 원리를 이용하여 공기 증폭 원리를 사용하기에 흡기의 약 15배의 바람이 배기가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단점으로는 모터의 소음이 심하다는 것과 비용이 비싸다는 것이 있습니다. 이 장점들을 이용하여 저희가 이용한 아이디어 제품은 공장의 창문과 결합하여 환기시설을 만드는 것입니다. 공장은 선풍기의 소음이 있더라도 주변 기계들의 소음에 묻혀 가정집에 비해 사용자가 상대적으로 덜 신경 쓸 수 있는 환경이기에 단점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반적인 공장은 기계에서 나오는 열이 대류현상에 의해 높은 곳으로 가기 때문에 공장 옥상에 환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있는 환풍기는 기계에서 나오는 열을 효율적으로 배출해 줄 수 있을진 몰라도 공장 내부의 먼지를 환기시키는 부분에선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창문에 설치되어 있는 환풍기는 아까 보았던 공장 사진을 보시면 환풍기가 보이지 않을 만큼 개수도 많지 않고 크기도 작습니다. 먼지를 해결하기 위해 창문을 연 후 선풍기를 이용하여 내부 공기를 외부로 내보내면 한두 대의 선풍기면 몰라도 공장 내에 선풍기가 차지하는 공간 또한 확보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애로사항이 큽니다. 사진과 같이 창문 아래에 공간을 만든 후 모터를 이용하여 흡기를 위한 시설을 만듭니다. 그 후 안전을 위해 모터 위에 바람막이를 설치해줍니다. 한쪽 창문에 날개 없는 선풍기와 같은 원리로 설치를 하면 창문을 염으로써 공장 내부의 공기를 보다 효율적으로 바깥으로 배출해줄 수 있게 됩니다. 기술이 더 발전하여 날개 없는 선풍기의 소음과 경제적인 부분이 개선이 된다면 공장뿐만 아니라 가정집 창문에서도 앞으로 사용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오늘의 아이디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아이디어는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재밌는 아이디어가 아닌 다른 영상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